PUBG 블라인드 스팟에는 여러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각 캐릭터들은 라이플, 기관단총, 저격총이나 샷건, 경기관총 등 다양한 무기부터 벽을 파괴하는 능력이나 진입을 저지하는 능력부터 정보를 습득하여 상대 위치를 파악하는 능력 등 각 캐릭터별로 서로 다른 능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캐릭터들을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구분하지 않고 모두 선택할 수 있기에 어떤 캐릭터를 골라서 어떻게 플레이할지 고민되실 것 같습니다. 능력이 까다롭지 않으면서 쉽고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소개해드리고 팁까지 알려드립니다. 바로 살펴보시죠. 우선 공격팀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은 주무장인 에이케이 사십칠 라이플과 부무장인 sawed-off, 두발 샷건을 가지고 있으며 폭발망치 능력을 사용하여 나무 벽이나 강화된 벽을 근접하여 한 번에 파괴합니다. 멀리서 안전하게 벽을 파괴할 수 있는 캐릭터 젠도 있지만 카니발이 더 많은 벽을 부술 수 있기에 카니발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방어팀의 경우 바리케이트 횟수가 남아있다면 언제든지 벽을 강화할 수 있으며 많은 벽을 파괴하여 공격팀에 유리한 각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에도 충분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벽을 쉽게 부수지 못하기 때문에 아군을 위해 최대한 많은 벽을 파괴하여 진입할 루트를 많이 만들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추천드리는 보조가젯은 수류탄과 연막탄입니다. 벽을 부순 후 진입을 위해서나 사이트 내부 방어팀을 밀어내기 위해 사용되는 중요한 투척 무기이며 연막탄의 경우 사이트 내부에 던져 강제로 decrete를 설치하는 방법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에이펙스입니다. 에이펙스는 주무장인 엠피파이브엑스 기관단총과 부무장인 일구일이 단발권총을 가지고 있으며 블루 존 수류탄 능력을 사용하여 범위 내 아군 또는 상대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강화된 벽이나 창틀, 문틀 등의 데미지를 줄 수는 없지만 파괴 가능한 벽이나 불가능한 벽 넘어서까지 파란색 결계 범위가 닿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상대를 밀어내기는 좋은 능력입니다. 또한 투척 무기와 동일하게 사이트 내부로 깊숙하게 던질 수 있으며 한번 벽에 튕겨서 상대가 예상치 못한 각도로도 던질 수 있습니다. 내부로 던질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근처 벽 가까이에 던져도 결계의 범위가 충분히 넓어 닿기 때문에 상대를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에이펙스를 공격팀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보조거셋의 수류탄 때문입니다. 블루 존 수류탄뿐만 아니라 수류탄까지 모두 활용한다면 상대를 확실하게 사이트에서 밀어낼 수 있으며 진입 후 사이트를 지키는 것까지 역으로 진입하는 수비팀을 막기 위해서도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페너틱입니다. 페너틱은 주무장인 피구공 기관단총과 부무장인 알사십오 리볼버를 가지고 있으며 의료용 키트 능력을 사용하여 체력을 회복한 후 다시 전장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의료용 키트는 바닥에 설치한 후 체력이 조금 떨어졌을 때부터 상호작용할 수 있으며 본인뿐만 아니라 아군과 상대 또한 상호작용하여 회복할 수 있습니다. 교전 상황에서 체력이 많이 손실되었다면 잠시 자리에서 벗어나 회복한 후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으며 특히 공격팀의 경우 진입할 경로를 정하는 것부터 공격하는 타이밍도 아군과 상의해서 조율할 수 있기 때문에 템포를 조금 늦춰서라도 회복할 시간을 만들어서 재진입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보조 가젯의 경우 아군이 선택한 캐릭터나 상황, 진입 경로 등에 따라서 매번 바꿔서 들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입이나 밀어내는 것이 부족하다면 수류탄을, 안전하게 전선을 유지하고 진입한다면 연막탄을, 피구공의 빠른 연사력을 앞세운다면 섬광탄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수비팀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콜리전입니다. 콜리전은 주무장인 천삼백 펌프액션 샷건과 부무장인 지 십팔 자동권총을 가지고 있으며 폭발함정 능력을 사용하여 함정을 밟은 상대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폭발함정은 바닥에 설치하여 설치된 함정에는 선이 표시되고 상대가 선을 밟으면 터지게 됩니다. 진입을 위해 거쳐야 하는 문틀, 점프로 넘어가야 하는 창틀, 앉아서 가야 하는 개구멍과 같이 빠르게 넘어가야 하는 곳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공격팀의 진입을 억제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주무장인 샷건 역시 중요하며 나무벽을 두 번 사격하면 바로 부술 수 있기 때문에 사이트 A와 B를 이어주는 로테이션 공사를 위해 정말 필요하며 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좁은 공간으로 진입해야 하는 공격팀에게 샷건이라는 무기 자체만으로도 충분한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보조가젯은 접이식 방패입니다. 방패를 문틀에 맞춰서 설치한 후 방패 뒤에 폭발함정을 설치하여 넘어오면 함정에 닿게 연계할 수 있으며 방패 뒤에 앉아서 숨어있다가 기습적으로 사격하여 문틀 자체를 거점으로 삼아 수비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드롭다운입니다. 드롭다운은 주무장인 엠포에이원 라이플과 부무장인 일구일이 단발권총을 가지고 있으며 가스탄 발사기 능력을 사용하여 범위 내 아군 또는 상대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공격팀에서 소개해드린 에이펙스와 동일한 능력처럼 보이지만 에이펙스와 달리 가스탄 발사기는 물체에 닿아도 튕겨지지 않고 부착되며 원형 형태로 가스가 확산된 후 해당 범위에 닿으면 데미지를 받습니다. 특히 공격팀이 진입할 포인트가 확실하게 정해져 있다면 부착되어 퍼지는 이 능력이 빛을 발하기에 드롭다운을 수비팀으로 추천드립니다. 나무 벽부터 파괴되지 않는 벽, 바닥이나 접이식 방패 등의 가젯까지 가스탄이 어디든 붙기 때문에 중요한 진입로를 알맞게 막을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보조 가젯은 전술 철조망입니다. 상대가 진입할 만한 포인트에 설치해두어 철조망을 지나가거나 부순 소리가 난다면 그 방향으로 가스탄을 발사하여 진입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하인즈입니다. 하인즈는 주무장인 마이크로 우지 기관단총과 부무장인 데저트 이글 단발권총을 가지고 있으며 관통 카메라 능력을 사용하여 벽 너머 내부에 있는 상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관통 카메라는 파괴되는 벽뿐만 아닌 파괴되지 않은 벽에도 부착할 수 있으며 짧은 시간 동안 내부를 파악할 수 있으며 파괴되지 않습니다. 또한 카메라 개수 제한이 있지만 충분한 개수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정보, info 캐릭터인 하인즈를 공격팀이 아닌 수비팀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좀 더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격팀이 어디에서 시작해서 몇 명이 오는지 파악하는 것부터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으며 많은 인원을 파악했다면 아군에게 요청하여 진입하지 못하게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보조 가젯인 충격수류탄과의 활용도 상당히 좋습니다. 나무 벽이나 강화된 벽까지 한 번에 부술 수 있기에 공격팀이 사이트로 진입하기 전 지나가야 하는 길목에 충격수류탄으로 벽을 뚫어 사이트로 쉽게 진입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PUBG : BLINDSPOT 폭파 미션에서 추천드리는 캐릭터로 공격팀에는 카니발, 에이펙스, 페너틱을, 수비팀에는 콜리전, 드롭다운, 하인즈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팀마다 가진 가젯에 따라서 시작하는 위치가 야외인지 내부인지, 진입을 해야 하는지 진입을 막아야 하는지 등 사소한 부분까지 고려하여 해당 캐릭터들을 추천드립니다. 언급되지 않은 젠, 버디의 경우 주무장이 디엠알과 저격총으로 조금 난이도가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하여 제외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PUBG : BLINDSPOT 초보자 추천 캐릭터 소개 및 팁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